안녕하세요. 오늘은 뭐 할까 생각하다가 저희 요즘에 챌린지 하고 있잖아요. 색연필 5가지 색깔로 인물 그리기 이제 이런 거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시넬리에 오일 파스텔 저번에 리뷰했던 거 있잖아요. 그거를 이제 3가지 색상만 이용을 해서 그림을 그릴 건데 뭘 그릴지는 아직 비밀이에요. 아시겠죠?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이 한정적인 이 지금 옆에 놓여있던 이 3가지 색상으로만 그림을 한 장 완성할 수 있을지 한번 저희 같이 한번 도전해봅시다. 제가 전에 오일 파스텔 계속 할 때 이렇게 오일 파스텔이 더러워지면은 휴지로 이렇게 닦아내고 시작하라고 했잖아요. 근데 시넬리에 너무 비싸가지고 이게 너무 아까운겨. 그래서 진짜 엄청 살살 닦아냈어요, 저 지금. 제가 뭘 그릴 거냐면 이제 와서 밝히지만 설산을 그릴 거예요. 요즘 날씨 너무 덥잖아요. 그래서 이제 이런 거 상상하면서 시원하겠다 뭐 이런 생각하는 거죠. 앞에 이렇게 산 굽이? 그런 거를 이렇게 표현을 해줍니다. 어두운 라인이 딱 경계가 지는 게 특징이거든요, 설산은. 그래서 그런 거 참고해서 처음에 스케치 할 때 어둠과 그 경계 이렇게 대략적으로 잡아줍니다. 바로 블랙으로 들어갑니다. 뚠뚠뚠뚠뚠뚠뚠뚠뚠. 오, 벌써 멋진데? 역시 대비가 세야 멋져. 어둠을 대략 잡았으면 블렌딩을 들어갑니다. 이제 중간 색깔을 띠는 부분 있잖아요. 그런 부분을 먼저 블렌딩 해주면서 이 어둠에서도 산에 굴곡이 있기 때문에 그 흐름에 맞춰서 이쪽으로 내려가는 약간 산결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러면 이쪽으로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각진 부분이죠? 이쪽은 이런 방향으로 회색을 하면 안 그래도 질감이 잘 나는 오일 파스텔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더 극적인 효과를 낼 수가 있어요. 다음에 거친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 그걸 지켜본 아우 그건 아마도 매끄럽게 연결돼야 되는 부분들, 밝은 부분을 찾아주면서 다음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 극적인 대비가 이렇게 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자연스럽게 어울려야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. 그런 부분들은 손으로 블렌딩 해주면서 고잉 고잉. 그래서 화이트로도 이렇게. 질감 너무 좋잖네? 질감을 살려주면서 일부러 이렇게 꾹 누르고 있어요. 질감이 나오게. 질감 보이시나요? 그리고 여기 중간 부분, 어두운 부분 살짝 찾아주고. 그냥 설산은 되게 거칠게 난 작가다, 금손이다, 나는 한 번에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배경을 비벼! 그리고 이제 대충 어느 정도 길이 잡혔으니까 살짝 섬세하게 들어가 볼게요. 이 눈이 깎여가지고 비치는 그런 어떤 암석들. 왠지 요 면에서 스키 타야 될 것 같지 않아요?
끝! 아, 비로소 설산이 끝났습니다. 이제 최종 완성은 또 마스킹이 또 마무리 해줘야죠. 마스킹 떼겠습니다. 이게 쉽지만은 않은 일이더라고요. 그래도 설산처럼 하얗고 까맣고 이런 대비가 심한 것들은 이렇게 제한적인 색깔로도 충분히 그릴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충분히 세 가지 색상으로 이런 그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. 그리실 게 뭐 없어서 이제 고민하거나 그러실 때 설산 한번 그려보시면은 파이팅 넘쳐질 것 같네요. 오늘 여기까지 하겠고요. 오늘 하루 시원하게 보내시고 <laughs> 그럼 전 가보겠습니다. 얍!